<laughs> 네, 반갑습니다. 아, 네, 감동이네요. <laughs> 이 영화 어, 여운을 좀 여운이 오래가는 그런 영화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런 영화 속의 어, 인물 그리고 이미지 또 노래 이런 것들 어, 깊게 간직해서 오랫동안 음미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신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유, 예, 이 이른 시간에 예, 멋진 영화 보러 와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아, 영화 어떻게 보셨나요? 야, 정말 그 N차 관람 영화 중에 부동의 일 위입니다. 예, 여러분들 주변 친구들한테 예, 얘기 많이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영화 중간에 혹시 시리 켜놓으신 분 있으셨나요? 아, 예. 누가요? 아, 대답 들으셨나요? 아, 들으셨어요. 웬만하면 다음번에 친구랑 같이 영화 볼 때 시리를 꺼놓고 보는 게 가장 좋다. 예. 그리고 이 멋진 작품, 예, 멋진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설의 여배 탕웨이입니다. 아, 我觉得我要再继续学韩语。我一边慢慢的读，汤唯，汤唯의 심장을 가져다, 가져다 주세요.
저는 한국어를 정말 계속 꾸준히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여기 보이는 글씨를 다 읽고 싶어요. 그러면서 읽었습니다.
嗯，所以非常的感谢导演，让我在这部电影里能够接触到了更多的韩语，让我觉得离你们更近了。谢谢。
감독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독님 덕분에 이 작품을 통해서 한국어를 더 많이 알게 됐고 더 많이 여러분들과 가-, 가까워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然后，감사합니다。 아, 네，哦，哦，啊，예, 예, 이따가, 이따가, 어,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저희 헤어질 결심의 굿즈와 사인 담긴 포스터를 선물로 준비했는데요.
어, we are going to give gift after gift.
네.
어, maybe I can see.
네, 저희가 선물 먼저 드리고 편지는 받도록 하겠습니다.
Yeah.
감독님과 배우분들께서 직접 선정하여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이거를 이제 드릴게요. 어, 제목이 헤어질 결심인데도 불구하고 영화를 커플이 보겠다라고 용감한 선택을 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어, 있다면 두 손을 맞잡고 한번 올려보세요. 아, 예. 맨 뒤에, 예, 예, 예.
네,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두 분.
내려오세요.
감독님 여기요.
예. <laughs> 먼저 손, <laughs> 먼저 손을 들어.
네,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축하드립니다. 예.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야. 저는요, 사실 오늘 우리 혜준 팀장님이 안 오셨잖아요. 그래서 시그니처인 립밤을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예. 아, 정말 입이 마르도록 칭찬 많이 해주시고, 예, 입이 마르도록 친구들한테 이야기 많이 해달라는 마음에서, 어, 아까 받으신 분도 저희가, 예, 립밤 다 드릴게요. 예. 일단 저는, 음, 사실 박찬욱 감독님의 작품을 만난 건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혹시 성함이 박찬욱 씨 계신가요? 아, 안 계시나요? 예. 개명, 아, 예, 개명 후에, 개명 후에. 예? 아니, 그러면 김신영 있나요, 이름? 아니면 설에, 송설에 있나요? 없나요? 박해일. 아, 아, 없네, 이거 어렵네. 그러면, 예? 두 개라도 같은 찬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가 안 나와요, 마이크.
又过了一天了，我想问大家，这里现场有看过的人吗？
그래서 일단 하루가 또 어제를 통해서 지났잖아요.
哦，
여기 계신 분 중에 오늘 말고 이전에 보고 다시 오신 분 계신가요?
哇，
他说他十六次，열 몇 번이요? 二十八，十六，
谁？
他他说十六次，嗯。
十六次，
가족이 왔어요.
一家人来，
一家人，
一个人来，
패밀리.
哪里是一家人？
呃，
他说，他说
가족 네 명.
四个四个四个人，嗯，몇 번 보셨어요?
我四个人加在一起看了多少次？
네 분이 같이?
가족은 가족끼리는 한 번이고요.
아, 아,
막내는 네 번.
第一次，
아, 아,
哇，十三次，三次，哇，十四次，那还是他厉害一点，那他还是十六次厉害一点，对不起，<laughs> 哇，十六次，
三三열여섯 번 분 계셔가지고 죄송해요. <laughs> 열여섯 분보다 더 많이 본 분은 안 계시냐고.
还有别人吗？没有，他是最高的了。那我今天就把这份礼物送给 他，可以 吗？
아, 오늘은, 오늘은 열여섯 번 보신 분한테 선물 드려도 되죠?
네, 축하드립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지금 사랑해요, 고마워요, 라고. 예. 아이고, 아이고.
네, 선물 받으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저희가 모든 분께 드리지 못하는 점 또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 인사드리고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둘, 셋. 감사합니다.